우리부터 빨리 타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을 응원해.
사랑이 어떻게 이리 빨리 식을 수 있나요? 우리 뜨겁던 이 심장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KAC 한국예술원 학장 김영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수의 K-팝 가수들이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한류 문화의 가치와 품격 이런 것들을 제고하는 동시에 우리만의 문화 또 예술 트렌드가 또 하나의 어, 기회로 어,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스타 교수님과 일대일 강습 및 또 연습실 사용 또 이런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이 어, 최고의 장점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다양한 어, 문화, 예술 공연 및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고요. 또 새롭고 신선한 그런 아티스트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KAC 한국예술원이 여러분들의 도전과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음악을 활동을 하고 있지만 더 많이 알고 배우고 또 느끼고 싶었어요. 그래서 주변 지인분들께 그리고 친구분들께 많이 이렇게 여쭤봤는데 KAC 한국예술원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른 학교들과 비교해보면서 찾아보는데 아, 진짜 여기다 싶더라고요.
저희가 데뷔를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막상 데뷔를 하고 나서 경험도 많이 해보고 선배 가수님들을 많이 뵙다 보니까 저희가 부족한 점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전문적으로 배워야겠다는 생각에 많이 알아봤더니 한국예술원이 나와서 정말 유명하다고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스타가 되고 싶다면 KAC 한국예술원으로 오세요.